결국은 하나님께서 저의 강함이 되신다는 이야기는 저를 강하게 해주지 않는다는 그 말씀은 저는 여전히 약함을 인정하고 그 약함을 가지고 살아야 된다는 그러한 의미이지 그렇게 하나님이 응답해 주셨으니까 강해졌다는 뜻은 아닌 것 같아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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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러네요.
우리는 종종 신앙생활 하면서 제가 요즘에 만나는 많은 교인들을 보면 그 많은 교인들이 본인들이 강하지 못하다는 것으로 인한 제가 생각할 때는 그렇게 안 그래도 괜찮은 불필요한 죄책감들이 많은 것 같아요.
네. 네.
나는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는데 왜 이렇게 흔들리죠? 왜 이렇게 잠을 못 잘 만큼 걱정이 많죠? 왜 이렇게 유혹이 많고 그 유혹 앞에 왜 꼼짝도 못하죠? 어떻게 하면 제가 이런 것들이 없는 그 단계에 이를 수 있을까요? 이제 그래서 그 신앙이 성숙해지는 그 방법을 아니면 노하우를 좀 알고 싶어 하는 것 같아요.
네. 네.
그만큼 간절하다는 이야기겠죠.
예.
근데 저는 제가 생각하는 진정한 성숙은, 신앙의 성숙은 제 경험에 의하면 진정한 성숙은 독립이 아닙니다. 저 이제 혼자서 잘할 수 있습니다.
예.
그렇게 말하는 게 성숙이 아니라 저 하나님 없이는 하루도 못 살겠습니다.
예.
그렇게 말하는 게 참된 성숙이 아닐까? 그러니까 우리는 약함을 가지고 약함 가운데 강함 되시는 주님을 끊임없이 바라보고 살아가야 되는 그 삶의 여정이 어쩌면 그리스도인들의 이 땅에서의 삶의 여정이라고 부를 수 있을 것 같아요.
네. 음. 네.